박영규 선생 가라사대. 첫 번째, 나이 많은 걸 역으로 이용해라. 나이가 많은 걸 역으로 이용해라.
그게 쉽지 않아.
지금 선배님이 형수님과 나이 차이가
한 스물다섯 살 차이.
스물다섯 살 차이.
이야.
아니 그 첫 데이트 때 아예 나이를 이용하셨다면서요. 나이 많은 걸 이용하.
아니 나는 아무래도 알려진 사람이잖아.
예.
요새 뭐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얘기 안 해도 저 사람이 몇 살인지 다 알 거 아니야.
네.
예, 좀 부담스럽긴 하지.
어, 있죠, 있죠, 있죠.
아무래도 나이가 워낙 차이 나니까. 엄마 아빠하고도 별 차이, 나이 차이가 별로 없고 그러니까.
아, 장모님 장인어른하고도 나이 차이가 많죠.
장인 장모님하고. 그러니까 가, 같은 세대 사신 분들이야, 두 분 다.
네, 네, 네.
근데 음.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이 차이가 났어.
음, 그렇죠.
인연이라는 게. 그렇지?
어쩔 수 없죠. 만나 보니.
내가 만약 인생을 살면서 예. 나는 어떤 생각으로 사냐면 내가 나이가 몇 살인지 몇, 뭐 늙었는지 뭐 난 생각을 안 해.
아, 이 점. 아, 그렇죠, 그렇죠.
난, 나는 그냥 내 박영규라는 어떤 사, 삶이 그냥 늘 어떤 것도 가능하다.
아, 아, 그렇죠.
어떤 것도 가능하다. 아, 차원이 달라. 왜냐면 나는 뭐 사업이든 배우로서든 뭐, 뭐,
도전이건 연애든 뭐.
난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난 늘 그런 생각을, 지금도 나는 그런 생각 또 해. 어떤 것도 나는 가능한 사람이다.
열려 있다.
네,
상대가 이렇게 그렇게 뭐 이렇게 나이 차이를 못 느낀대.
네.
어.
그 만날 때 그 항상 flirting 한다는 그런 멘트가 저희가 듣기로는 내가 살면 어, 앞으로 얼마나 살겠느냐. 응? 그리고 내가 죽으면 집 같은 건 다 당신 거다.
그러니까
아, 역시 역시 야, 멋진 대답이야.
아니 이렇게까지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일단은 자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진을 봤어요. 어, 괜찮다. 근데 그분이 흔히 얘기하는 이제 건설업의 큰 회사에
시행, 시행사, 시행 본사의 총괄 실장.
네. 그러니까 형님의 이제 분양을 받는 목적으로 이제 가서 처음 만난 거예요.
음. 그렇지. 내가 이제 그걸 누가 아는 지인 때문에 이제 내가 가야 되겠다 한번. 그래서 간 거야. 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가서 봤는데, 아우, 실제가 굉장히 더 지적인 거야. 어. 난 또 지적인 사람한테 조금 마음이 가거든.
이거는 아, 그게 힘든다, 그렇지.
이쁘고 뭐 이런 거 하니까 지적이더라고. 정말.
처음 본 거예요.
처음 본 거야, 이제 처음 그 다음날 가서.
실물을. 어.
그래가지고 이제 보고 얘기를 이제 이런 얘기 하면서 어, 계약서 가져오라고. 사인 쫙 아.
바로.
사인 쫙 하고 이제 응, 바로 했어. 왜냐면 사람이 운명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 딱 올 때 느낌이 아, 이 사람 뭔가 조짐 이렇게 느낌이 탁 오는, 오더라고. 그래서 일단 그러고 이제 그 사람도 재혼인데
네.
내가 또 이 나이 먹었는데도 아무것도 없이 그거 하나 계약도 못 하고 그거 하나 계약도 못 하고.
네. 네.
어?
아, 창피해 보이기 싫었구나.
아니 창피한 거 뭔가 자격 미달인 것처럼 느껴지잖아.
그렇지.
봐봐. 아니 나는 성격이 또 그런 것도 있어. 이게 또 감이 오잖아. 그럼 좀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야.
아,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야. 너 그, 그, 그런 그런 거 하더라고.
노 받고요. 어, 어, 예.
너 그거 마음에 들어.
아, 예, 형님.
아, 예.
아, 형님 스타일이에요.
그 아니 왜냐면 빠꾸가 어디서 남자.
예. 아,
아, 남자가. 빠꾸가 어디서 남자.
아, 예.
아, 남자가.
아, 남자 받고 없죠. 아, 남자 받고 없죠.
이제 거기 이제 하면서 이제 계약서 쓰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서서히 이제 말을 이제 붙이고.
아, 그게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그, 그러다가 이제 혹시 거기 가서 내가 뭐 도와줄 일 있습니까? 물어봤어. 아, 도와줄 일. 아니 왜 도와줄 일 있을 텐데 거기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내가 거기서 와서 인사하다 그러면 어? 좀 영업에 도움 될 것 같지 않는? 살짝 얘기한 거야. 어? 세상을.
누가 봐도 사심이 있어 보이긴 하네요.
아니 사심 당연히 있지.
그렇지. 고객 중에 한 명으로 끝나면 안 되잖아.
어, 아니 그리고 사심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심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심이 보여야 된다.
어.
계약한 걸 끝나는 게 그게 인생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또 들어가야지.
아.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다음 또 간 거야. 그리고 이제 그다음 그때 마침 또 일이 많이 없었어. 그래 매일 출근한 거야. 매일. 매일 매일 가서 아니 이왕 아니 이왕 베린 몸 그냥 간 거야. 이왕 베린 몸 그냥 간 거야. 아니 간 거야. 벌떡 일어나서 아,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이 사람들이 다 가서 저기 가서 이제 그 직원들하고 막 상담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
아니, 이번에는 진짜 그냥 최선을 다했네요, 형님.
이 정도 해야 되는구나.
재훈아, 너도 곧 그런 때가 와. 너도 곧 그런 때가 와. 그래서 겨우겨우 이제 데이트를 막 날짜를 잡고 약속을 했어.
어, 하?
예.
그 사람도 그 사람은 또 회사를 내가 도와주니까 또 그 사람은 또 마음적으로 또 뭐 좀
음.
그래서 환심을 좀 산 거구나.
보답하는 마음적으로
네.
예.
그런 사람으로서 그런 만났는데 아, 약속을 또 막 어기는 거야.
어. 어.
한, 한 시, 만나기 두 시간 전에 오늘 못, 못 나가겠다.
어.
어?
어.
어?
야, 그럼 많은 생각을 하셨겠네.
아니, 그, 한 두 시간 전에 막
예.
캔슬 놓고.
펑크 내고 캔슬 이런 경우는 난 못
네네.
그치?
느껴봤어.
음.
어.
그것도 굉장히 오랜 노력 끝에 겨우 이렇게 날짜 잡았는데 하니까 뭐,
네.
다음에 약속을 정해진 것도 아니고.
그, 그냥, 아, 예. 아, 그, 뭐 가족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셔야죠. 아, 저는 뭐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세요. 뭐, 전화 딱 끊고, 아유, 씨. 아유, 씨.
아, 그렇죠. 되죠. 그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어, 맥이 빠지고 어, 막 갑자기 운전하고 집에 오는데 눈물이 팍 쏟아지더라고.
예.
어, 열, 열이 받은 거야.
어, 열이 받아가지고.
어? 어, 그렇다고 또 그렇다고 내가 또 막 전화해도 화를 낼 수도 없고.
그치, 속상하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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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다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했는데 하다가 어떻게 이제 잡았어. 네. 시간을 잡았는데 그날은 좀 내가 신경 써서 일 인당 한 십몇만 원짜리 이런 거 딱 이제 갔어 이제 가려고 이제 약속했는데 전화 딱 온 거야.
예.
아유.
아, 아 혹시 아, 제가 또 가까운 친, 동생 있는데 같이 가면 되냐고.
어. 아, 두, 두 분이서 만나기로 했네.
그러니까 아, 예, 모시고 오세요.
어.
그러면 만났어 이제 같이 이제 식사 이제 같이 하고 이제 하는데 아, 여기서 내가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아, 그죠.
어? 진짜 그 딱 어. 임팩트 주는 얘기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이제 어.
뭔가 어.
마음에 와닿는 얘기를 해줘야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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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얘기했어. 어, 우리 또 동생분도 오셨는데 제가 지금 나이도 있고 좀 여러 가지로 좀 죄송합니다, 사실은.
예.
그렇지만 혹시 살다가 내가 먼저 죽을 건데 죽게 되면 약간 뜸을 들인 다음에 뭐 지금 사는 집도 있고 앞으로 살 수 있게끔 내가 좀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그냥 입이 짝짝 말랐는데 얘기했어. 그랬더니 그 같이 온 동생이 이렇게 쳐다보더니 제가 볼 땐요 선생님이 더 오래 사실 것 같은데. 선생님이 더 오래 사실 것 같은데.
아, 저를 쳤어. 저를 쳤어. 아, 그래?
아니, 제가 보기에는 고춧가루인데요, 이건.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속으로 이렇게 딱 그게 딱 드는 순간에 어, 비싼 거 사줬는데 고춧가루 뿌리고 있어. 아 그냥 아 그냥 근데 네. 어떻게 보면
고춧가루.
또 기, 기분 좋은 얘기기도 해.
칭찬인데. 기분 좋은 얘기일 수도 있어. 아 건강해 보인다 이거 아니야. 어?
예.
이거는 무슨 flirting이야?
진짜 어렵게 얘기하고.
그렇죠.
근데 사실 아니 그러니까 나이가 비슷한 나이 그러면 언제 누가 먼저 갈지 모르잖아.
요단강 flirting. 예.
그런 얘기 안 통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왜 안 통하지?
근데 나는 스물다섯 살 차이 나니까
어, 먼저 가죠.
예.
솔직히 조금 차이가 날 차별화 준 얘기 한 거야.
제가 보기엔, 제가 보기엔 확실하게 먼저 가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라고? 또 이제 식사하자고 이제 밥을 먹으라고 약속을 했어. 네. 근데 전화가 왔어.
예.
어, 그때 왔던 그 친구 동, 동생하고 그 동생 친구가 또 동생이 또 하나 있는데
또.
자꾸 사람을 불
그 세 사람이 온 거야. 그 세 사람이 온 거야.
예, 아, 두 번째 만남에선 또.
이러면 호구
미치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예.
호구나 이거 생각.
아 예, 아 오세요. 아, 아, 아 괜찮습니다. 딱 밥을 먹는데 나한테 그 선생님도 오래 사실 것 같아요. 그 친구가. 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집사람이 화장실 갔어 이제. 애 밥을 먹을 때.
예, 예.
어. 근데 둘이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나 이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무슨 얘기야? 이렇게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그 나중에 온 그 동생이 그 친구한테 언니 그러면 이태리 유학 간다고 그랬는데 그거 언제 가? 물어보더라고.
어.
예, 그분 그분이 이태리 유학을 간다고.
와, 이번엔 유학이야?
그냥 그, 딱 열리더라고요.
<laughs> 그냥 딱 열렸어.
뭐 어떻게 언제 간다고 간다고 그랬나 하고 이렇게 봤어. 그랬더니 하, 한 육 개월은 있어야 될 것 같아. 가려면 그러더라고.
예.
속으로 아이씨 티켓 하나 사주고 그냥 지금 빨리 가라고. <laughs> 티켓 하나 사주고 그냥 지금 빨리 가라고.
방해하니까.
어? 어. 내가 티켓 사주면 지금 빨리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자, 다음 사혼 박영규 선생 가라사대 돌싱도 밀당이 필요하다. 어. 아, 근데 이렇게까지 노력하셨는데 어떤 밀당을 하셨어요?
그거는 노력일 뿐이야.
어, 예.
그 다음에 또 한 차원 넘게 또 어떤 숙제가 또 있어.
네. 네. 아.
위에 또 숙제가
숙제가 또 있어.
아.
위에 또 숙제가 또 있어.
그게 이제 밀당이라는 게 와.
밀당.
어.
남녀는 말이야, 밀당을 잘하는 사람이 비즈니스도 잘하고.
예. 예. 아.
위에 또 숙제가 또 위에
아.
어느 날 이렇게 생각했어. 야, 이제 내가 너무 이렇게 거기에 결혼에 대해서 너무 호래비를 오래 한 삼 년 사니까 네. 너무 힘들더라고 진짜. 니들은 지금 아직 방송도 있고 뭐 재밌게 옆에서 이렇게 막 친구도 있고 막 이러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잘 재밌게 사니까 잊어버린 모양인데 혼자서 이렇게 막 일 없을 때 집에서 그냥 있고 이런 스타일이니까
형 나이 되면 다 떠나는구나.
냄새 나잖아.
아니, 형님.
냄새 나잖아. 호래비 냄새 있어 진짜.
형님.
호래비 냄새. 호래비 냄새.
우리 정도 돼서 나이 먹어서 나, 와이프가 없잖아. 호래비 살잖아. 표가 딱 나.
표가 나요?
벌써 달라. 옷 입은 게 달라.
맞아.
칼라 이렇게 여기 와이셔츠 칼라 보면 때국물이 쫙 있어. 있던 것도 있고. 근데 나도 이제 그런 염려가 들잖아. 나이가 있으니까 서서히 아 조금 있으면 칠십인데 이거 큰일 났다 내가 마음적으로.
예.
어?
어, 있죠, 있죠, 있죠.
그게 나 지, 지치길래 아, 이런 한번 생각했지. 아이씨 이렇게 된 거 한번 내가 마지막 한번 패를 한번 던지자.
마지막
딱 마지막 카드를 한번 딱 던지자. 그러고 내가 마지막 카드를 한번 딱 던지자.
밀당
그러고 내가 예고 없이 전화를 안 했어.
아.
그다음부터 예고 없이 전화를 안 했어.
아.
그다음부터 이제 막
밀당이야.
아, 진짜?
매일 하던 문자도 안 하고 딱 내가 안 해버렸어.
어, 연락을 딱.
아, 누가 더 힘들까?
전혀 연락이 없는 거야.
안 해.
연락이 없는 거야.
안 해.
내가 계속 매일 하던 문자 안 했는데도
네. 무슨 일 있으세요? 이런 것도 없고.
어, 아니 아무것도 없어.
없고 아무, 아무것도 없고.
뭐 그대로 그냥 매일 하루 이틀 삼일 사일 오일 막 나중에 한 달 지났는데도 없는 거야.
오오오오. 오오오.
와.
아, 또
한 달이 지나면 이런 연락은 올 텐데 돌아가셨어요?
없어. 아니
<laughs> 아니 그, 돌아가셨어요? 아니 그러면 얼, 얼만큼의 기간 동안 서로 연락이?
그래가지고 이제 한 달 지났어.
네.
두 달이 지났어도 연락이 없어.
와.
아, 예.
나도
이 정도면 포기각인데.
그래서 이제 한 몇 달 지나고 나서 이제 한 구월 말쯤인가?
오.
한 육 개월 전.
이제 집에 이제 집에서 이렇게 우리 바깥에서 서재에서 이렇게 바깥을 쳐다보면 이게 공원이야.
웃겨요?
그래서 이렇게 낙엽이 팍 떨어지는 거야.
구월 달은 그렇죠.
구월 말쯤에 어, 낙엽이 떨어지니 갑자기 그 사람이 보고 싶은 거야.
아.
아, 갑자기 문득. 아.
뭐 지낼까 보고 싶다. 이상했어.
궁금도 하고.
그래서 내 감정이 아 이게 내 감정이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구나.
응.
야.
그래서 내가 마음을 딱 먹고 문자를 보냈지.
네.
야. 야.
음, 은주 씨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혹시 잘 지내시는지 참 궁금해서 문자 한번 드렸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딱 누르고 보냈어. 아. 그랬더니 정확하게 한 십오 초?
십오 초?
지난 다음에 띠딕 문자가 오고.
어, 답장이, 아, 이거는.
띠딕 문자가 오고.
어, 답장이, 아, 이거는.
십오 초 만에.
갑자기 너무 몇 개월 만에 한 거 치고 너무 빨리 왔네.
어, 어. 어, 그리 보니까 문자에 아, 네, 선생님.
십오 초?
이러면서 왜 문자가 막 이렇게 막
하트 뭐 이런 거.
막 하트, 막 하트.
이모티콘 이모티콘 빵.
어. 이게 그냥 막 나름대로 자기 감정을 마음껏 표현한 듯한 뭐야 그런 게 있잖아.
어.
어.
아.
위에.
어. 그래서 내가 보니까 아, 마음이 탁, 어, 뭔가 나를 기다렸구나.
어.
기다렸구나. 기다렸구나.
이런 느낌이 딱 오더라고.
예.
그럼, 그럼 원래 바로 뛰어가는데 남자들은?
아니 그래갖고 이제 문자를 했지.
바로 또 했어요.
내일 모레 혹시 토요일인데 했다가 토요일 날 혹시 시간이 되냐고.
시간 되냐고.
네. 마음적으로 이틀 후에 네. 그것도 당장 하고 싶은데 그래도 약간의 그
그렇지. 어.
밀당, 밀당.
아, 밀당, 거기가 밀당이구나. 아, 밀당, 거기가 밀당이구나.
그래서 했더니 아, 네, 시간 된다고. 그래서 그 사람 사는 동네로 가서 만났어.
아. 네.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어.
처음으로 두 분이 만난 거죠. 처음으로.
어,
처음 그 사람도 마음을 결정한 거야.
예.
아.
어, 어, 나를 보고 싶고 그리워하는 느낌이 그 문자에 딱 보였어.
어.
아.
그래서 내가 자신을 가진 거지. 아, 됐다. 그래서 만났어. 드디어. 그랬더니 만나서 이게 딱 보는 표정이 그동안 정말 궁금했고 왜 연락 왔는지 좀 궁금했고요.
왜 연락이 없으셨나요?
어, 그러네.
뭔가 나를 뭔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그렇게 문자를 하니까
예, 그 왜 연락이 없으셨나요?
네.
안타깝게 아쉬웠던 그 마음이 내 문자로 인해서 완전히 열린 거야.
아.
어. 마음이 쫙 열린 거야.
아.
어. 마음이 쫙 열린 거야.
진심이 통한 거네요.
그렇지. 그때 이제 훗날 얘기가 그때 그 문자 보면서 내 진심이 느껴졌대.
이렇게.
아.
아. 아니 그러면은 어쨌든 지금 굉장히 좋은 결과로 행복하게 사시잖아요. 육 년 전 얘기하시는 거고.
음.
그 육 년 전에 사셨던 오피스텔은 지금 좀 많이 올랐나요? 그 육 년 전에 사셨던 오피스텔은 지금 좀 많이 올랐나요? 자, 근데 우리 박영규 선배님, 자, 근데 우리 박영규 선배님 프로포즈하면서 차키를 또 던져줬어요. 프로포즈하면서 차키를 또 던져줬어요.
와. 잘, 발레신 줄 알고 잘못 주신 것 같는데.
나는 망하게 하려고.
아니 근데 그거는 뭐, 뭐 이렇게 계획된 게 아니고 어.
예. 예.
딸내미 하나 있어. 딸이 하나 있는데 이제 어디 가는데 딸내미가 이제 그때 무용을 했거든.
예.
그래. 음. 무용하는데 데려다 주려고 막 하는데 갑자기 차가 퍼졌다는 거야.
어.
어.
어? 그 퍼졌다는 거는 정말 차가 굉장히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그렇죠.
아, 그래서 차가 얼마 된, 좀 됐냐고 그랬더니 좀 됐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그러냐고.
아.
아. 그런데 퍼졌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어? 이건 내, 내 사람, 내 사람이 될 건데.
이런 얘기가
아, 내 사람.
어, 이거 내 사람이 될 건데 이거 생명이 위험한 거는 내가 직무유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예.
그지? 어, 내 사람 될 건데 그거 놔두면 사고 나면 직무유기 아니야?
그럼요. 그럼요.
그건 남자로서 그건 음, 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예. 아.
야, 이건 진정. 그래서 이제 같이 가자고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음, 매장에 가서 전시된 거 키 이렇게 받아가지고 음, 자, 내가 나중에 또 여유가 돼서
바로 그냥.
예.
기회가 되면 좋은 선물도 줄 테니까.
하나 더 사주신다 그랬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되게 다이아 이런 거 해주잖아.
<laughs> 네.
프로포즈 할 때.
아,
너는 그걸 안 해봐서 잘 모르지?
그럼요.
음.
아유, 소파기장 쓰는 놈이 무슨.
그래서 이제 갔더니 이러면서 우리 같이 살자, 결혼하자.
예.
아, 그러면서.
그랬더니 음 바로 그렇게 하겠다고.
아.
아,
선생님 진짜 궁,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네 번 하셨잖아요.
그냥 얘기해. 그냥 네 번 자꾸 얘기해. <laughs> 얘기해.
재산이 많이 남아 있어요. 네 번에. 재산이 많이 남아 있어요. 네 번에.
아.
그렇지. 아, 그거, 아, 중요해요.
중요한 질문이에요. 네. 중요한 질문이에요.
그렇지. 아니 뭐 오피스텔 차 이건 사실 저는 저는 돈이 없으실 텐데. 돈이 없으실 텐데.
아니 그리고 왜냐면 정확하게 세 번을 정말 깔끔하게 끝내셨기 때문에 깔끔하게 끝냈다는 건 뭐냐면 서로
그만큼 예.
그렇죠.
어, 또 정리할 거 확실히 정리하고.
아 그게 아니라니까 너는.
아니야, 아니야. 그건 나는 음, 내가 할 도리는 다 했어. 헤어질 때.
그러니까
진짜.
그러면 지금 사실은 재산이 많이 없.
오히려 지금 사실 빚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 많이, 아니.
왜냐면 계속 반씩 깎였을 거 아니에요. 반씩 깎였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거는 아픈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어떤 치료제로 쓴 거지.
그, 그거로 한 소비고.
그 치료제.
그럼.
예. 아 근데 우리가 돌싱 네 명만 있을 때하고 그 사혼에 성공한 레전드가 계셨을 때하고 토크의 질과 격이
예. 예.
네.
격이 달라.
어, 여유가 너무 넘치.
여기 달라요.
아, 이거 우리는 오늘 뭐 방송을 한다기보다는 강의를 듣는 맞아요.
야, 이건 뭐 강의를 듣고 예, 예, 건강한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일타 강사 신 그분에게 강의를 듣는 그런.
네 번의 결혼을 통해서도 삶이 건강하고.
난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난 늘 그런 생각, 지금도 나는 그런 생각 또 해.